샬롬, 여러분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하는 말씀을 통해 주어진 오늘 하루도 지혜롭게 슬기롭게 성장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의 말씀 잠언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입니다. 무리에게서 스스로 갈라지는 자는 자기 소욕을 따르는 자라 온갖 참 지혜를 배척하느니라. 미련한 자는 명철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자기의 의사를 드러내기만 기뻐하느니라. 악한 자가 이를 때에는 멸시도 따라오고 부끄러운 것이 이를 때에는 능욕도 함께 오느니라. 명철한 사람의 입의 말은 깊은 물과 같고 지혜의 샘은 솟구쳐 흐르는 내와 같으니라. 악인을 두둔하는 것과 재판할 때에 의인을 억울하게 하는 것이 선하지 아니하니라. 미련한 자의 입술은 다툼을 일으키고 그의 입은 매를 자청하느니라. 미련한 자의 입은 그의 멸망이 되고 그의 입술은 그의 영혼의 그물이 되느니라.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아멘. 오늘부터는 잠언 18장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지난 시간 17장에서는 어리석은 것의 5가지를 설명하며 뇌물, 재판의 왜곡, 수다, 다툼, 거짓말을 이야기하며 진실되게 살자는 내용을 나눴었는데요. 오늘 말씀 18장 1절부터 8절까지 말씀에서는 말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함께 묵상하려 합니다. 사람이 다스리기 가장 어려운 것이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입술입니다. 언론을 통해서 보게 되는 지도자들의 말실수, 우리 주변에서 보게 되는 많은 사람들의 말실수는 무척 많습니다. 말이라는 것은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말은 그 사람 자체를 표현하는 것이죠. 말을 통해서 한 사람의 지성과 감성을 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어리석을수록 말을 제어하기가 무척 어렵습니다. 그 말로 인해 싸움을 부추기기도 하고 결국 파멸에 이르게 하기도 하죠. 또한 쓸데없는 말이나 근거가 없는 말로 여러 사람을 곤란하게 하기도 합니다.
사람이 지혜로울수록 입술과 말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지혜로운 사람의 말에는 생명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은 시원한 샘물과도 같아서 우리의 삶에 활력을 불어넣어 줍니다. 우리 주변에는 긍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 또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우리들은 사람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부정적인 말을 듣는 것보다 긍정적인 말을 듣는 것을 더 좋아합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도 그럴 것입니다. 우리의 말을 통해 힘을 얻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반면에 우리의 말을 통해 힘을 잃는 사람들도 분명 존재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존재가 되고 싶으십니까? 모두가 하나같이 사람에게 힘이 되는 존재가 되는 것을 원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들의 입술의 고백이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되기를 바랍니다. 혹여나 사람을 살리지 못하고 상처를 주는 언어 생활을 했었더라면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귀한 입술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입술, 더욱 하나님의 사랑의 도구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언어를 고백하며 사람을 살리고 세우는 귀한 도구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혹여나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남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줬었더라면 스스로를 다시 돌아보며 더욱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거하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진실로 사랑하는 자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반석 나의 구원자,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목소리 높여 고백하겠습니다. 내 입술의 말과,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입술의 말과 나의 마음의 묵상이 주께 열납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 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여러분들만 고백할까요? 내 반석 나의 구원자. 내 반석,
내 반석 나의 노래할 이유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모든 순간순간마다,
모든 순간순간마다 주의 종되기 원해. 주님 눈에 축복되기 원하네. 원하네.
주님 그렇습니다.